독주하는 그 리서치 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공격도 나오고 있지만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되고 있어요. 어, 이 이재명이 어, 대통령 어, 다음 대선의 대장이다. 그래서 제가 요거 관련주들 돈이 안 나갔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. 그죠? 리스크는 있지만 이재명에 대한 어, 그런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. 그죠? 그리고 또 같이 얘기해드릴 거고, 자, 요거 자, 제가 반도체 쪽 계속 봐야 된다. 아이알에이법 폐지가 될 수 없다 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반도체, 그러니까 결국 에이아이가 내년에 이제 어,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반도체랑 같이 갈 거예요. 거기에 이제 전력이 묶여서 같이 가겠죠. 요거 하나의 뭐다? 세트 세트다. 세트 세트. 어, 요거는 딱 외워두면 돼요. 세트. 어, 에이아이, 반도체, 전력, 에반전, 전반에.